창세기 사십구 장 구 절과 십 절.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렸으니 누가 감히 그를 범할 수 있으야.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야곱이 말한 실로는 메시아를 의미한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뛰어가 움킨 것을 먹으며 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누가 사자인가? 맹수의 왕은 유다에게 적절한 상징이고 영원한 왕조 다윗의 왕위와 연결되어 있다. 유다 지파는 강한 손을 들고 전투에 임한다. 이는 확실히 요셉의 모습이다. 야곱은 이러한 하셈의 설정을 확실히 알고 있었으며 유다가 요셉을 구하고 그의 죽음을 막았다고 진술한다. 현인들이 말하길 이 세상에 유대 같은 민족이 없도다. 그들은 토라와 규례를 지키며 사자들 같이 일어나 속히 말씀을 암송하고 왕으로 축복받은 거룩한 이에게 왕관을 바치는 도다. 너의 어린이들에게 토라를 암기시켜라. 집에서 쉴 때나 외출할 때 토라를 암송하라.